자, 오늘
그럼 이거를 이쪽에서 하세요, 이쪽에서.
예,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63 월드컵으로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한 이풋볼 삼형제와 그리고 육킹TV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리그전을 만들었습니다. 63 월드컵 15개국 32개 팀이 참여한 이 대회 개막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조별 전체 데이터입니다. 15개국 32팀이 출전을 했는데요. A조부터 H조까지. A조는 나비, 강자, 디오스, 그리고 NVV4가 벨기에, 대한민국, 이집트, 아르헨티나로 준비를 하고 있고요. B조는 포르투갈, 프랑스, 스페인, 잉글랜드. C조는 브라질, 일본, 포르투갈, 프랑스, 아가우의 대전 하나시티즌, 범타이거, 베이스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총 6경기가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이 되고요. 그 첫 번째 경기가 준비되고 있는 나비님과 디오스 님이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뭐, 어떤 분들인지 경기장에 들어가서 바로 한번 확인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순위 자체가 높기 때문에 충분히 좀 기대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지금 잘못 봤는데 트레제게가 있어요? 이 트레제게 맞나요? 제가 아는 그 트레제게는 아니겠죠? 자, 일단은 슛!
그렇죠.
선수들이 하나도 없어요. 구경하는 관중이.
이게 또 선수들 중에 대회에 너무
아, 루카쿠! 들어가요!
이건 사실 벨기에가 스쿼드 자체가 좀 너무 좀 세기 때문에 예.
아, 나비 들어갑니다. 자, 뭐 상대가 지금 디오스로 뭐 약간, 디오스님 지금 이집트 들고 나온 게 지금 이거는, 좀 잘못된 선택이 아닐까 하는 조심스러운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는.
이집트 쉽지 않습니다. 이거 워낙에 디오스 선수가 원래 그 랭킹도 랭킹이지만 팀을 가지고 연습을 좀 많이 했었어야 된다.
아, 좋아요. 자, 이 선수!
살라면 되죠. 살라 원맨 팀이면 되죠.
아, 근데, 잘하네.
예. 잘 끌고 옵니다. 와!
와!
야, 디오스 이것만 기다렸습니다.
와, 디오스!
야, 이거 벨기에가 막을 수가 없는데?
야, 이거는 질 수가 없는 스쿼드인데. 아, 1대1!
데브라이너, 루카쿠 몰아줬습니다.
1대1 나와요!
이건 내야죠.
1대1!
야! <laughs> 야, 이걸 키퍼 컨트롤로 막아냅니다.
자, 일단, 벨기에 지금, 뭐 계속해서 밀리고 있는데, 벨기에!
위험한 상황.
자, 일단은 공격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움직여보는 벨기에. 아, 공간 만들어요!
오펜다. 결국 루카쿠 또 두 번째 골 만들어냅니다.
자, 루카쿠가 사실 이런 찬스에서 골을 많이 놓치는 선수였거든요.
멀티골.
로멜루 루카쿠 이번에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면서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저 살라 원맨팀인데 살라로, 아, 이거는,
야, 이거 그냥, 야, 이제 후반전 이 시간까지 왔기 때문에 체력으로 밀리는 것도 있고요.
예, 여기서 안 되네요.
예.
아, 여기서부터는 이제 끝났네요. 예.
두 팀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좀 활약하는 모습들을 앞으로도 좀 볼 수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아, 벨기에.
아, 디오스 무너지네요.
아, 예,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아까 사실 제가 이제 약체팀을 들고 나왔으면은 이제 항상 후반전에 국룰이거든요. 이 무너지는 거.
그렇죠. 체력이 없어서
예, 어쩔 수 없이 그냥 무조건 수비적으로 바꿨어야 돼요. 무승부로만 끝내도 이집트는 정말 선방했다라고 좀 볼 수 있는데, 아, 근데 지금 골 차이가 많이 나죠?
이제부터는 조금은 좀 유린당하는, 예, 그런 스텝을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네. 아, 인가 생각이 드는데, 네, 뭐 저쪽 루카쿠가 제가 볼 때는 거의 뭐, 어우,
<laughs> 태클을 좀 걸 필요가 있다. 네. 아, 더블 터치에 이어서 감아차기까지 한번 들어가 봅니다.
제가 볼 때는,
워낙에 좀 많은 사람들이 출전하는 팀은, 아, 오펜다 마무리합니다.
아!
5대1인가요? 와, 개막전에 골잔치를 이렇게 때려버리네요. 벨기에 이렇게 세다고?
네, 아, 확실히 벨기에가 좀 막강한데, 사실 후반전 50분부터 흐름이 완전히 업사이드 걸렸네요. 예. 더 이상 이제 골을 안 먹히고 좀 마무리가 됐으면 하는
아, 하나 왔어요. 하나 아! 네, 자, 첫 번째 경기가 이렇게 종료가 됩니다.
조금 예상은 합니다만.
네네. 아, 이번 경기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아우.
예, 올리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네, 이번 경기 제가 볼 때는 편집 못합니다.
네.
예. 이 정도는 뭐 뽑을 수 있겠죠.
<laughs> 네.
네.
김민재, 김영권. 예.
김태형.
김태환으로 좀 막아보려고 하지만, 예, 잘 막았습니다.
뭐죠?
어! 야!
아, 김영권.
영권이가 영권했네!
아, 김영권 지금 본인 영출권을 지금 본인한테 썼어요.
아, 미치겠네.
예.
아, 이건 좀 너무 리얼한 모습을 보여준 거 아닙니까?
야.
그동안 또 연습을 했다면 얼마나 좀 늘었을까?
아, 지금 2대1 들어가나요? 이 선수 누구죠?
아, 나옵니다.
이름 안 뜨는데 아게로 느낌 나요!
예, 노바.
자, 이 염색, 지금 노란색 염색머리 지금 두 번째 골 바로 만들어냅니다.
역시 강합니다. 현 시즌 16위. 예, 랭킹에 다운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파울이라고요? 지금 30분 동안 지금 대한민국은 지금 하프라인 끝까지 못 들어가고 있어요. 상대편 파이널 존까지.
아, 이게 또 이렇게 들어가네요.
아!
아니,
네.
이렇게 되면 강자 선수는 빠르게 디오스 선수랑 경기를 어떻게 할지 생각해야 됩니다.
아, 황소황희찬 돌파를 하지 못하네요. 아르헨티나 수비가 단단합니다. 사이드로 열어보는데요. 2대1, 연결이 부드러워요.
아, 연결, 예. 아, 너무 좋죠. 예.
노바 갑니다. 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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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노바! 김진수, 아, 돌파 누구야?
예, 아, 거의 다 월클인데, 예.
얘 누군데? 디발라야. 얘 뭐야? 디발라가 아니라 얘 디마리아 느낌이었는데 방금? 와, 드리블 보세요. 노바 아주 가지고, 야!
아, 이제 랭커다운 모습 좀 보여줍니다.
아, 이럴 때 휘바노바가 있었죠. 뭐 또 이런 대회도 한 번씩 또 있어야죠.
예, 그래서, 예.
예.
평소에 뭐 코인으로 현질을, 아이고, 코인으로 현질을 많이 안 하더라도, 예, 지정된 팀, 그리고 스탠다드 팀, 이렇게도 실력을 좀 보일 수, 플레이가 아예 이제 다릅니다.
네. 네네네. 그래요? 노바! 와, 노바 진짜 잘해요.
야.
아, 노바, 이 친구 게임 재밌게 하네요.
네.
게임은 이렇게 해야 재밌습니다. 하지만 김태환 오랜만에 우측 측면. 자, 강자 슈팅 한 번의 슈팅으로 원더골 만들 수 있을까요? 패스!
자, 조규성.
조규성!
자, 세컨 볼.
다시 한번 세컨 황희찬!
아, 또 머리 맞고 나오고요.
잉글랜드한테 정말 호되게 혼나는 그 정도 스코어 나오는 거거든요, 지금.
조규성 한번 믿어봅니다. 강자, 아, 턴 안 되죠.
아이고.
예, 몸싸움 굉장히 출중하다고 볼 수 있죠.
아, 오늘 이후로 이 노바 선수 좀 기억에 오래 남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노바, 리오넬 메시인가요? 메시!
자, 이걸 나갑니다.
자, 뭐 어려운 건 넣고 쉬운 건 못 넣어요?
예. <laughs> 이게 빠져나가네요.
자, 마무리 하지만은 이대로 경기가 끝이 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경기가 종료네요. 5대0. 아, 5대0입니다. 5대0.
그 다음 연결이 좀 잘 못되고, 아, 노바!
아, 이거 해결해야죠, 벨링엄.
자, 벨링엄!
아, 한 번 또 끌고 갑니다.
오, 좋아요!
두 번 끊었고요.
아, 제이미 바디 기가 막힌 위치 선정이네요.
야, 옵사이드 아닌가요? 들어갔나? 예, 들어갑니다.
자, 레스터의 영웅이죠. 아, 제이미 바디가 오히려 지금 활약이 좀 많이 없어 보였었는데 기가 막힌 위치 선정.
조금 기대를 했던 게 있는데 야말이 잘 활용이 안 되네요. 아, 턴도 조금 무리하게 슈팅이 나간 게 있고요.
아, 마음이 좀 조급해지나요?
에,
전반전에 좀 본인의 볼 점유에 있어서 지금 후반전에는 사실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스페인의 요한인데,
아, 압박이 경기 자체가 조금은 이치 선수에게 유리합니다.
아, 좋아요!
세게 골을 넣어버립니다.
아, 이치!
있지.
아, 이치 좋네요.
야, 지금 마지막 터치는
잃고 있거든요. 패스가 좀 자주 막혀요.
끊어줘야 됩니다. 루크쇼 제꼈고요.
넘어왔어요!
다비드비야! 아, 세컨 볼!
세컨 볼!
아, 만들어냈네요.
만들어내네요.
따라갈 수 있어요.
아, 자, 이러면 또 모릅니다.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아직 시간 있거든요?
예. 능력으로 얼마나 득점을 더 따낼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됩니다. 잘 치고 올라갔죠? 띄워줬습니다. 세컨 볼 오지 않았고요. 동점 오면 대박입니다. 극장골. 동점 오면 극장골.
자,
왔습니다, 지금.
아, 자, 진짜, 아, 여기서 끝내네요.
아, 오, 살았어요. 아!
야, 스페인 입장에서는 사실 좀 많이 이 심판이 좀 야박할 것 같습니다.
네.
아, 여기서는 공격기 한 번은 더 줬어도 됐을 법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째 경기 B조 경기는요. 이찌님과 요한님의 경기는 2대1로 잉글랜드 이찌님이 승리를 가져가게 되겠습니다. 호날두 선수의 포르투갈 빨간색 유니폼이고요. 그리고 흰색 유니폼이 이제 프랑스 망고님이 되겠습니다.
저희는 안 멈췄어요. 예?
네.
뎀벨레! 이거 들어갔나?
됩니다.
이거 뭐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간 거야? 들어갔어요.
아, 이거 가슴 졸이게 만드는 슈팅 순간이었어요. 예.
뭐 거의, 그럼 뭐 거의 유령으로 지내고 있네, 이거는.
아니요, 저도 글을 많이, 아, 들어갔네요.
이거 들어갔나요? 아,
예. 저도 글을 이렇게 다는데, 아, 그러면 <laughs> 제 글은 삭제시키더라고요.
네. 아, 예. 아무래도 좀 힘이 없어요.
예.
아, 사이드 잘 봤어요. 아, 이번에 잘 봤다.
아, 팔리야! 야, 이건 넣어야죠. 예.
아, 이거 잘 봤다.
아, 침착하게 마무리합니다.
아, 방금 근데 이런 전개 너무 좋아요.
예.
와, 이거는 사실은 이 시청자 입장에서 저쪽에 비어있는데 분명히 할 수 있는데 게이머 입장에서는 저기까지 보기 사실 쉽진 않거든요.
야, 가지고 지금 웬만하면 패배할 생각을 안 하고 들어갔어요.
우와, 나이스 했다.
야,
와, 지금 침착하게 그냥 어디 줄려는 듯 하면서 멈췄다가 그냥 그대로 감아버리네요. 에릭 칸토나. 와!
전반전 뭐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아, 이번 경기 둘 다 너무 잘한다.
예. 아, 기회를
이번 경기는 두 분 다 확실히 수준이 있네요. 잘 나올 거예요. 리베리 중앙 비었어요. 음바페 감아차기!
피하면 또, 예. 아!
신의 한 수죠.
야, 들어갈 뻔했네요.
네, 아, 다시 한번, 아, 실수 나오죠. 뎀벨레.
아, 왔다, 왔다. 왔다.
자, 여기서
아, 예.
또 한 번의 추가골이 터지면서 이제는 쐐기골이 갑니다.
아, 이게 호날 선수가 못하는 건 아닌데요.
포르투갈. 아, 어려워집니다. 어려워져요. 맞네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는 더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야!
아, 좋았다. 와! 아, 근데 진짜 솔직히 말해서 지금 망고 선수가 이길 가능성은 매우 높은데. 자, 이렇게 해서 끝이 납니다.
자,
오늘 첫 어웨이 팀이 승리를 가져가는데, 여기서라도 이제 박스 안에 오면 바로 중계로 가세요.
네.
예, 썰 풀다가, 아, 여기서! 들어가요! 이거죠!
크리스티아노 로날도!
야, 너 그렇게 호날두 응원하면 안 돼. 호날두는 쓰레기야, 냉정하게. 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리드를 하고 있는, 아이고.
아, 이거 세컨 볼 놓칩니다.
와.
아, 베이스 이거 너무 아까운데요?
자, 사실은 이거 놓친 거는 사실 좀 말이 안 되거든요.
어? 아, 터치 길어요. 어, 뚫어요? 이거를 세컨 볼. 아, 막습니다.
지금 쿤데 위험했죠?
예.
천천히 가볼 필요가 있는 프랑스죠?
네.
자, 사이드에서 포르투갈 올라왔는데요.
네네. 아, 이대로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넘어갑니다. 야, 이렇게 되면 사실은 지금 경기 초반에 한 골 터지고 나서 지금 계속 서로, 야, 오, 이거 또 하나 코만.
네. 더블 터치 잘 찍어 들어갔어요! 야, 기슬고마!
자,
이거 쐐기골이죠!
아, 킹슬리 코만 슈퍼조커인데.
야, 1대1 만들어냅니다. 아직 몰라요.
아, 재밌다. 아, 이거.
야, 베이스, 결국 이 선수의 일낼 줄 알았어요.
아, 일단은 포르투갈 가는데요.
자, 우측 돌파.
없죠, 없죠. 예, 없습니다.
돌파되나요?
와, 끝까지 가나.
돌파돼요!
야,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이거.
지금 실축처럼.
예. 그냥 끝까지 밀고 들어갔는데, 예, 범타이거 선수가,
방금은 약간 과거에 그 설기현 선수를 보는 듯한, 네, 수비수를 다 뚫고 그냥 측면 돌파했어요.
예, 한 4명 뚫었습니다. 은쿠쿠.
짧게 연결, 아!
자, 지로,
지루 왼발! 어? 아!
야, 지로를 여기서, 지로, 야, 드리블 안 되잖아요.
와, 여기서 그 선택을 하네.
지로 그 느린데.
아, 이거 프랑스 가져갑니다. 자, 역전 나오나?
야, 마지막 찬스입니다.
아, 급했다.
에헤, 아, 지금 여기서 스루 패스는 너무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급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두 선수는 무승부로 끝이 납니다.
아.